보태거나 빼지 않습니다. 있는 그대로. 안녕하세요. 충남 홍성에 있는 롯데캐슬 공인중개사 임병기입니다. 오늘 매물은요, 농가주택 토지입니다. 특징은요, 농가주택지입니다. 그리고 그 도로 쪽에 두 집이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토지입니다. 그리고 정남향이고요. 그 한 300m 전방에 축사가 하나 있는데 냄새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부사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충남 홍성군 은하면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전이고요. 토지 면적은 958, 290평입니다. 건폐율 용적률이고요. 토지 모양은 뭐 두 필지인데 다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상수도고요. 3m 도로에 접합니다. 정남향이고요. 뒤에 산이 있어서 아늑하니 좋습니다. 홍성군청이 한 11km고 홍성 IC가 10km 정도 되니까 거긴 거의 뭐 한 12분에서 15분 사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지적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필지하고요. 요 필지하고 두 필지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요 토지보다 이쪽 위에 토지가 약간 넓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이 이 도로가 지금 마을 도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요만큼 잘라서 지분으로 드릴 겁니다. 다음 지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필지하고 요 필지 두 개 전후로 돼 있고요. 여기서 이렇게 지금 가면 두 집이 사용하는데 이 주택지가 이렇게 해서 이 도로까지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 도로 부분을 잘라서 지분으로 드릴 겁니다. 그럼 항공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두 집 있고요. 요 부분을 잘라서 지분으로 드릴 거고, 요 필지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장에 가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No.